따뜻한 봄날 읽어주는 서초소식 4월호입니다. 양재 우면동이 연구뿐만 아니라 문화, 교통, 교육, 주거까지 갖춘 자족형 연구도시로 기존 연구도시와 다르게 조성됩니다. 특히 전국에 획일적으로 적용된 규제를 지역 특색에 맞게 완화해 연구단지를 특구로 만들고 용적률 완화, 도로 점용 허가 등 7개 규제 특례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거점 주차장 조성, 거리 예술존 형성 등 총 5개 특화 사업에 20개 세부 사업 추진 예정으로 2만 8천 명의 일자리 창출과 더불어 1조 4천억 원의 경제적 효과를 가져올 예정입니다. 4월 특구 지정 신청, 7월 중소기업청 심의 후 특구 지정되며 추후 경부고속도로 지하화를 통해 한남IC, 양재 R&CD, 판교를 잇는 큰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됐습니다. 서초구는 지난 2015년 2월 양재 R&D 기본 구상안을 수립하기 위한 연구 용역을 선도적으로 발주했습니다. 서울시는 당초 이 지역에 약 150만 제곱미터 규모의 R&D 지구 지정을 추진했는데 서초구가 이곳을 도심형 R&D 혁신지구로 키워야 한다면서 서울시와 중앙정부를 설득해 특구 면적을 2배 이상 늘렸습니다. 대한민국 신성장 거점이 될 양재 우면 지역으로 서초의 지역경제 발전과 도시 브랜드 가치 상승도 함께 기대해봅니다. 지하 2층에서 지상 4층 규모로 지어질 내곡 편익시설은 주민센터와 실내 놀이터를 갖춘 육아종합지원센터와 어르신 쉼터인 마을회관, 각종 프로그램실, 헬스장, 카페테리아 등의 편의시설이 갖춰지며 내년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원지동 다목적 체육관도 내년 2월 완공을 목표로 총 사업비 약 251억 원이 투입돼 지하 2층에서 지상 4층 규모로 지어집니다. 실내 수영장과 헬스장을 비롯해 체육과 행사 공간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서초구의회 제268회 임시회가 개최됐습니다. 임시회에서는 2016 회계연도 결산검사위원을 선임하고 상임위원회별 구정 업무보고와 질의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의장 개회사에서는 4차 산업혁명의 기회를 선점할 수 있는 노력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상임위원회별로 업무보고를 개최해 올해 편성된 예산에 대한 실천 계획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점검하고 논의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10개월 동안 장애인 1,929명을 전수조사해 지원이 필요한 361가구를 새롭게 발굴했습니다. 서초구 거주 장애인들에게 긴급 생계 지원과 심리 상담 등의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방문 물리치료를 지원하는 등 찾아가는 서비스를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유채꽃 보러 제주도에 가기 힘든 분들은 반포 서래섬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4월 말에서 5월 초 서래섬을 가득 채운 유채꽃이 푸른 한강과 어우러져 가족과 연인의 마음을 유혹할 도시의 봄이 펼쳐집니다. 양재천에서 하루 9,500톤의 물을 끌어오는 용수관 매설공사가 진행돼 여의천의 물길이 열렸습니다. 이를 통해 근본적인 악취 제거는 물론이고 양재천과 같은 생태 하천으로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됐습니다. 이제는 맑은 물이 흐르는 여의천을 따라 자전거와 도보로 산책하면서 벚꽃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서초 토요 벼룩시장이 획기적으로 변신했습니다. 이 벼룩시장은 서초구를 4개 권역으로 나눠 권역별 1개 장소를 지정해 매주 순회 운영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4월부터 11월까지 첫째 주는 서초 권역, 둘째 주는 반포 권역, 셋째 주는 방배 권역, 넷째 주는 양재 내곡 권역, 다섯째 주는 서초구청 광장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벼룩시장은 오전 10시 30분부터 오후 2시 30분까지 운영되며 가정에서 보관 중인 물품 중에 버리기 아까운 의류, 신발, 장난감, 가방, 도서, 주방용품, 골동품 등이 판매될 예정입니다. 단 음식물이나 피부에 닿는 화장품, 위험한 물건 등은 제한됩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결혼식을 올리지 못한 분들이 있다면 해피투게더 웨딩을 신청하십시오. 네 쌍을 선정해 결혼식과 피로연, 폐백, 축가와 웨딩 촬영 등에 필요한 비용을 전액 지원합니다. 결혼식은 5월 27일 토요일에 열릴 예정으로 서초구에 등록해 거주하는 부부 4쌍을 선정할 예정입니다. 해피투게더 웨딩 신청은 4월 21일까지입니다. 서초구 여성보육과와 각동 주민센터에 방문해 접수하시면 됩니다. 방배로 하수 암거 공사가 올해 안에 끝납니다. 불편을 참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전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따뜻한 봄날 행복이 가득한 4월 보내십시오. 서초구청 인터넷 방송입니다.